사진 어떻게 지워요? 올렸던 거. 막 이런 느낌으로 한번 찾아보았고요. 어떤가요?
지금 바로 피드백 드리면 되나요, 이거?
어, 무섭다.
그럼 향수는 없고 이미지만 있잖아요. 시트러스만 들어가는 건가?
네. 여기서 이제 누끼를 따서 여기 넣어놓고.
누끼요? 광고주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해봤어야 되는 거 아닐까? 다시 한 번만 더 정리해서.
이긴 사람이 고르기?
아니, 이긴 사람이
놀 시간 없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 하는 거야.
나 제가 할게요, 그러면은.
이거는 좀 조심해서
조심.
아, 변상해야 돼요.
들어주시면.
안 돼요. 직접 드세요.
네.
네.
제가 서, 가만히 서 있기 정말 불편해서 그런데 뭐라도 도와드릴 게 없을까요? 제발 도와드리게 해주세요.
전에 하셨던 큰 실수가 있나요?
엄청 크게 혼나본 적은 없는데
세팅을
지금 말씀 중에 아우.
커터 하신 거예요?
오, 맥커터, 맥커터, 맥커터.
다 해가지고 보고를 드리러 왔어요.
우리
뒤도 돌아보지 말고 튀어.